네, 벌써 네 번째 독수리 자세까지 왔고요. 이 독수리 자세는 가루다 아사나 혹은 이글 포즈라고도 해요. 그래서 이 자세의 효과는 허벅지와 종아리에 좀 뭉쳐있던 혈액들이 한 번에 펌핑 효과를 내면서 내 심장까지 좀 깨끗한 혈액을 공급해주고요. 깨끗한 혈액이 나의 성기관과 신장에도 한 번 더 공급을 해주기 시작합니다. 그래서 여성분들은 부인과 질병에 어, 조금 더 예방할 수 있는 자세이고요. 한 다리로 지탱하면서 내 발목이나 무릎 혹은 허벅지가 좀 튼튼해지기 때문에 다리의 탄력성도 챙겨갈 수 있고, 무릎이나 발목의 관절염 혹은 내 관절들이 튼튼해, 어, 튼튼해지기 때문에 관절염을 예방할 수가 있고요. 또한 경직되어 있는 어깨를 좀 풀어줄 수 있는 자세이기도 해요. 그래서 일어나서 바로 한 번 더 자세를 보여드리면서 설명 들어가겠습니다. 시작할게요. 네, 일어나서 시작을 할 거고요. 양발은 모아줍니다. 그래서 열 개의 발가락만 활짝 펼친 상태에서 그대로 나의 오른손부터 아래로 시작을 할게요. 그래서 그 위로 왼팔을 깊숙하게 교차해서 한 번, 두 번 꼬아줄 거예요. 그래서 합장한 손은 완전히 밀착시킨 상태, 그래서 내 코앞에 엄지손이 오도록 놔주시면 됩니다. 자, 그리고 어깨를 끌어내리실 거예요. 마치 내 팔꿈치가 땅바닥에 닿을 것처럼 어깨를 쭉 끌어내리면서 어깨의 경직도 좀 풀어주는 자세입니다. 자, 그 상태에서 엉덩이를 뒤로 뺐다가 무릎을 구부려 주실 거고, 오른팔이 아래일 때는 오른다리가 위로 올라오실 거예요. 그래서 한 번을 꼬으셔도 도-, 좋고 두 번을 꼬으셔도 좋아요. 근데 무릎이나 골반이 같이 돌아가지 않게 골반도 맞춰주실 거고, 어깨도 어느 한쪽이 올라가 있지 않게 자, 어깨도 맞춰주실 겁니다. 복부 힘주시고 상하체가 좀 멀어진다는 느낌으로 하체와 복부에 좀 공간을 만들어주세요.
자세 조금만 더 자세하게 짚고 넘어갈게요. 시선은 정면을 바라보시고 어깨를 쭉 끌어내려서 어깨의 경직까지 풀어줍니다. 그리고 합장한 손의 엄지손이 코앞에 올 수 있도록 놔주시고, 혹시 합장을 하기 불편하다면 손등끼리 마주하시거나 차라리 양손으로 어깨를 교차해서 내 어깨를 잡아주시면 되세요. 그리고 좌우 골반이 정면을 바라보고 있나 한 번 더 체크해 봅니다. 그리고 발바닥 전체로 바닥을 밀어내서 지탱하고 있는 다리 허벅지 힘도 채워주시고, 자세에 안정감이 생겼다면 허벅지와 종아리 공간이 없을 만큼 쭉 더 끌어앉아서 하체의 자세를 낮춰주시면 되세요. 그리고 한 번 더 어깨를 끌어내려서 양팔까지 아래로 당겨주시면 됩니다. 이때 상체가 너무 앞으로 숙여지지 않게 허벅지와 나의 배의 공간을 만들어주시고 자세 유지합니다. 그리고 열 카운트 후에 올라오시면 되세요.
마시면서 올라오고 내쉬면서 제자리. 반대쪽 이어가 보겠습니다. 왼팔이 아래, 오른팔이 위로. 그래서 깊숙하게 두 팔을 교차해서 양손 합장하셨으면 엄지손이 내 코앞에 올 수 있게 양팔꿈치를 쭉 끌어내려서 어깨 경직도 풀어주고 왼팔이 아래일 때는 왼다리가 위로, 오른다리를 감싸줄게요. 한 번만 꼬으셔도 되고 여유가 되면 두 번. 그래서 골반이 틀어지지 않게 유지해봅니다. 마시면서 올라오고 코로 숨을 내쉬고.